잘 지냈어요? 예. 오늘 하나님 앞에서 지난주에 했던 설교에 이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주중에 목사님께서 이 본문으로 말씀을 전하셨지만 전사님 지난주에 설교할 때 이미 묵상하고 있어서 같이 나누려고 해요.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가족애를 돌파합시다. 모자 벗고 모자 내리고 모자 내리고 가족애를 돌파합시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시험하시고 시험 후에 축복해 주신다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뭘 시험하느냐? 누구를 더 사랑하느냐? 누구를 더 의지하느냐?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느냐? 자, 거기에 더 전사님이 세밀하게 말씀을 나누겠어요. 지난주 화요 새벽에 뭐에 대해서 얘기했는지 알아요? 기억나요? 어? 옳지. 그죠? 사랑은 뭘까요? 그랬어요. 사랑은 뭘까요? 사랑이 뭐예요? 어? 옳지, 태도예요. 또 사랑은 제자의 징표이자 하나님의 성품이라 했어요. 사랑이 없으면 몇 점? 빵점. 사랑이 100점이라고 했어요. 자, 오늘은 그 사랑 중에 이제 가장 어떤 사랑에 대해서. 자, 사랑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남녀가 좋아하는 사랑도 있어요. 이 사랑 알아요? 알아요. 남녀가 둘이 좋아하면요, 막 도파민이 막 분비된대요. 그래서 처음에는 눈에 콩깍지가 쓰이고 6개월부터 2년까지는 정신을 못 차린대요. 생리학적으로. 그래서 그 사람이 완전히 판단력이 흐려진대요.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대요. 생리학적으로 다 그렇대요. 근데 이 6개월에서 2년이 지나면 보통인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이 세로토닌이 감소가 된대요. 그때부터는 이제 제정신이 돌아와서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판단을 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앞으로. <laughs> 자, 남녀 간의 사랑도 있어요. 또 친구끼리의 사랑도 있어요. 친구 좋아하죠? 네, 친구끼리의 사랑도 있어요. 그러나 친구끼리의 사랑도 되게 좋은 사랑이고 중요한 사랑이지만 또 이것도 방향과 목적과 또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달라져요. 자, 그 다음에 또 무슨 사랑이에요? 가족 사랑, 부모님 사랑이죠. 부모님 사랑. 사람들끼리 누리는 많은 사랑 중에 이 또 부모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가장 큰 많은 것들을 베풀어 주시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랑은요, 끊어질 수 있지만 부모님의 사랑은요, 평생 때로는 죽을 때까지도 이어지는 것이 부모님의 사랑인 것 같아요. 자, 이 사람들 혹시 여러분이 이거 찾으면은 진짜 전도사님이 완전 어떻게 해줘야 되나? 이 사람 알아요?
<laughs> 모르죠. 탈북하신 분인데 영국에 북한 대사로 있던, 영국에서 북한 대사로 있던 태영호 공사, 우리나라에서 국회의원도 하셨던 태영호 공사라는 북한 탈북하신 분이에요. 북한 대사를, 영국에서 북한 대사를 했어요. 이 사람은 북한 대사인데 탈북하신 분인데 쿠바에서 북한 대사를 했다고 해요. 굉장히 유능해서 김정은도 만나보고 막 그랬던 분이래요. 또 이분은요, 류현우라는 분이신데 이분은 쿠웨이트 대사를 했대요. 근데 이분은요, 장인어른이 김정은 그 자금, 비자금, 금고지기를 했대요. 그래서 북한에서 아주, 이 세 분 다 북한에서 고위층이지만 이분은 완전 최최최 고위층, 그러니까 북한의 김정은 옆에 최측근의 사위여서 완전 고위층의 삶을 살았대요. 자, 이 사람들의 탈북했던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북한에서 잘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 배고픈 것도 몰랐고 북한에서 고위층으로 잘 살았는데 이분들이 쿠웨이트 있다가 쿠바 있다가 영국 있다가 탈북을 해버렸어요. 왜 탈북했을까요? 공통점이 뭘까요? 누구 때문에? 어? 누구 때문에? 자신이 없어지노. 누구 때문에 탈북했을 것 같아? 앞에 거를 생각해봐. 앞에 거를. 돈? 어? 누가 너를 이렇게 자신 없게 만들었노? 그치. 누구 때문에 탈북했겠어요? 김정은 때문에? <laughs> 그래, 자식. 자녀 때문에 탈북했대요. 다. 북한의 고위층 대부분이 다 자유를 얻고 싶어서 탈북했고, 또 한 가지는 나는 이렇게 북한에서 살겠는데 내 자식이 이런 삶을 또 산다고 생각하니까 그건 차마 못 보겠대요. 왜? 정말 막 숨죽여서 두려워하면서 비위 맞춰가면서, 그래서 자식들의 인생을 위해서 이 사람들이 탈북하면요, 자기 친척들이 다 죽는 걸 알아요. 연좌제라 해서 한 명이 탈북하면 그 가문을 다 죽이고 정치범 수용소에 데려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또요, 이 중에 어떤 분은요, 자녀가 한 명은 북한에 남겨져 있는 어떤 고위층도 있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북했대요. 왜 그랬을까요? 자녀들의 삶을 때문에. 여러분, 북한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최근에 고위층들이 탈북하는 건 자녀들을 진짜 바르게 키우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
자녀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요, 너무너무 크대요. 너무너무 크대요. 너무 커서요, 우상이 되기 진짜 십상이래요. 여러분, 대흥교회가요, 우상 전시장이 될 수 있어요. 여기 지금 여러분 앉아있죠? 여러분 합창하죠? 근데요, 여러분이 예물이 되지 않고 하나님께 바쳐지지 않으면요, 우리는 우상 데리고 자랑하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옆 친구 한번 보세요. 우상인가 제물인가 한번 보세요. 그리고 옆 친구한테 한번 말해보세요. 너 엄마한테 맞아봤어? 부모님이 때리지도 못하고 그러면은 이건 백방, 백중 뭐예요 이게? 우상이에요, 우상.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왜 이삭을 바쳐라 했을까요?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상, 우상. 여러분, 성경에 한번 볼래요? 하나님이요 쓰신 인물, 부모가 끝까지 부모 손에서 키운 인물이 있는지 한번 찾아봐요. 부모 손에서 끝까지 키운 인물이 있는지 생각해봐요. 다윗, 부모가 끝까지 키웠어요? 다니엘 어떻게 됐어요? 10대에 포로로 잡혀갔죠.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어요? 요셉, 부모가 끝까지 키웠어요? 에스더, 부모가 키웠어요? 왜 하나님이 쓰신 인물들은 다 부모 손에서 끝까지 안 컸을까요? 전사님 요즘 고민하는 게 있어요. 따라합시다. 가난한 마음. 정말 가난한 마음이 뭔지를 몰라요. 결핍은요, 축복이에요. 하나님은요, 영적인 비만이 될까봐 그건 다 약도 없어요. 아쉬운 게 없어요. 아쉬운 게 없으니까 답답한 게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이라는 단어를 몰라요. 왜요? 부모가 다 해주니까. 다 해주니까. 그리고 또 그게 좋은 부모라고 착각하니까 세상이. 그럴까요? 진짜 그럴까요? 성경에서 하나님이 키운 인물, 하나님이 쓰신 인물은 부모 손에서 끝까지 자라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뺏었어요. 그리고 결핍의 상황에 뒀어요. 전사님 보세요. 전사님 보세요. 하나님이 직접 고난 가운데 키우셨어요. 자, 그러면요, 결국요, 인간의 사랑은 아무리 아름다워 보여도 결국은 사람을 망가뜨려요. 왜요? 하나님 못 만나게 하거든요. 자녀를 위한다는 이름으로 통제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과잉 보호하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우상화하고. 자, 그러면요, 오늘 그래서요, 하나님도 부모였어요. 하나님에게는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 이름이 뭐예요? 예수님. 하나님에게도 아들이 있었어요. 예수. 하나님도요, 부모라는 지독한 사랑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알아요, 하나님도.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그 사랑을 거기 머물지 않았어요. 따라합시다. 승화. 하나님은요, 그 사랑을 승화시키셔 더 아름다운 사랑으로 높이셨어요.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이삭을 빼앗은 건요, 우상이 돼서 둘 다 죽기 전에, 하나님의 계획이 망하기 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한 나라를 세우려고 했는데, 한 민족을 세우려고 했는데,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우상이 되면 어떻게 돼요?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나라와 가문도 망하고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이 되어서 아빠도 죽고 자식도 죽기 전에 하나님이 빼앗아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승화시키기 위해 순종시켜 버리는 거예요. 부모의 자녀에 대한 지독한 사랑, 그걸 이기는 힘은 더 지독한 사랑이에요. 하나님도요, 예수라는 자식에 대한 지독한 사랑이 있었어요. 그 지고지순한 사랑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 사랑을 거기에 머물지 않았어요. 아들한테 십자가를 지게 했어요. 그 사랑을 여러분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부터 적으면 돼요. 이제부터 적으면 돼요. 이때까지 적었는 거는 다 도입이에요. 첫째, 이제부터 적으면. 지독한 사랑이란 뭐예요? 이제 앞에서 다 말해줬어요. 지독한 사랑은 뭐예요? 다 말해보세요. 하나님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부드러운 감정으로 사랑해 하고 울어주고 웃어주고 놀아주고 감정적인 접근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요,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아들을 죽음으로 내몰았어요. 위로 중심의 사랑 아니에요. 공감해주는 사랑 아니에요. 무조건 덮어주는 사랑 아니에요. 대속을 전제로 아들을 대신 죽이는 걸, 아들을 대신 죄의 대가로 죽이는 것, 그걸 전제로 하나님이 예수님의 피를 흘렸어요. 여러분이 잘못했는데 누가 죽었어요? 여러분이 잘못했는데 누가 죽었어요? 예수님이 죽었어요. 여러분은 죽으면 없어져 버리니까, 끝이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여버렸어요. 하나님도 아빠예요. 마음 아파요. 여러분 목장하면 여러분 방에 동생들 와가지고 물건 다 쓰고 방 어지럽히고 그러죠? 안 그래? 그럼 네가 그 집 가서 그래? 그러면 여러분 그런 친구들, 그렇게 우리 목자 목녀 친구들, 그렇게 동생들이 여러분의 물건 망가뜨리고 쓰고 막 그렇게 하면은 기분이 좋아요? 슬퍼요? 슬프죠. 힘들죠. 그런데 엄마가 그러면 여러분 편 들어줘요? 아니면 네가 똑바로 치워야지, 그냥 치워라 이렇게 말해요?
그렇죠. 왜 그래요? 그게 십자가를 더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그래 네 방인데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해야지가 아니라 방문 열고 목장 친구들 마음껏 쓰도록 그렇게도 못하나? 하나님 주신 건데 가르치는 게 십자가를 통과하는 사랑이에요. 동생들 돌보게 하는 거. 여러분이 우상이 되지 않게 만드는 부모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그거보다 더 높은 사랑, 예수님을 죽여버렸어요. 나 때문에. 봐요. 좀 어려운 말인데요. 하나님 사랑이 왜 이렇게 지독한 줄 알아요? 첫 번째는요. 읽어봅시다. 시작. 대상 때문에 지독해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예수님을 죽였어요. 누구를 위해 죽였어요? 누구를 위해 죽였어요? 설교 어려워요? 어려워. 나 때문에 죽였잖아. 나 때문에. 나 때문에. 근데 여러분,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요? 지독한 죄인이에요. 지독한. 하나님의 사랑이 지독할 수밖에 없는 건 그 대상이 지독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의인을 위해 죽지 않고 정말 지독한 죄인을 위해 죽었어요. 우리에게는 변화 이렇게 죽어줘도, 예수님 죽여줘도 안 믿은 사람도 태반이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 믿어도 변화 안 되는 사람도 너무 많아요. 이런 지독한 인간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었어요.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대상이 너무 지독하기 때문에. 우리는 착각해요. 거울 보면서 이 정도면 괜찮지. 아니요. 정말 지독한 존재. 저 사람은 알겠는데 정말 지독한 존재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였어요. 두 번째는요, 그 방식이 지독해요. 우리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요, 하나님이면 법을 바꾸면 되잖아요. 자, 죽어서 대속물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법을 바꿀게, 안 죽어도 되는 방법으로, 그 다음에 심판을 유예할게, 이렇게 하나님이면 자기 멋대로 법을 바꾸면 되는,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그렇게 하지 말자, 이제부터는 이렇게 하면 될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했어요. 하나님 그렇게 안 하고 자기 아들을 죽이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잔인하게 그리고 가장 진실하게 드러나는 자리예요. 따라합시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잔인하게 진실하게 드러난다. 여러분, 십자가 사랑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진짜인지 그리고 얼마나 잔인한지. 하나님의 사랑이 왜 지독해요? 십자가 외엔 답이 없기 때문이에요. 또요, 하나님 사랑 왜 지독해요? 끝까지 갔어요. 끝까지. 아브라함은요, 칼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하면서 칼을 멈췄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들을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누구를 죽였어요? 수풀에 걸려있는 양을 죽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멈췄어요? 안 멈췄어요? 안 멈췄어요. 끝까지 갔어요. 언제까지? 예수가 죽어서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다 흘릴 때까지. 예수님이요, 그 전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좀 미뤄주세요. 예수님이 그렇게 부탁했어요. 하나님이 뭐라 답했어요? 침묵했어요. 십자가 위에서도 예수님이 말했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해서 나를 버리십니까? 십자가 위에서도 말했어요. 하나님 뭐라 답했어요? 침묵했어요. 죽는데도 끝까지 지켜봤어요. 하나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 사랑을 알아요? 그 사랑을 내가 받았어요. 그 사랑을 내가 받았어요. 마태복음 27장 45절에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리라. 예수님이 죽는 그 순간, 죽고 나서 온 땅에 어둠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눈 감아버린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여러분, 부모님은요, 여러분 한 명 억울하다 하면 뭐? 누구 때문에? 가자! 아니면 말은 못해도 하나님 얼마나 억울했을까? 하나님 얼마나 억울했을까? 자기 자식이 십자가에서 죽는 걸 봤는데. 근데 하나님은요, 자식 안 살렸어요. 죄인 살렸어요. 여러분, 그 사랑 우리가 받았어요. 여러분, 그 사랑 깊이 알아요? 이 찬양 알아요? 웬 말인가 날 위하여. 1절에 보면요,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예수님이 죽었는데 누굴 위해? 벌레 같은 날 위해. 내가 벌레가 아니 벌레만도 못한 존재인데. 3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게. 하나님이 못 보겠는 거예요. 자기 자식이 죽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눈 감아버린 거예요. 온 땅에 어둠이 왔어요. 근데 하나님이 눈을 감을지언정 멈췄어요? 안 멈췄어요? 멈추지 않았어요. 누구 살리려고? 대답해 보세요. 지금은 대답하세요. 누구 살리려고?
우리 살리려고, 나 살리려고. 그래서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이 몸밖에 드릴 거 없어. 이 몸 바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줬어요. 부모 사랑 없어요? 친구 사랑 없어요? 날 사랑해주는 애인이 없어요? 여러분, 이 사랑 받았어요. 이 사랑 뭐가 부족해요? 근데요, 딴 게 많으니까 먹을 게 많고 엄마 아빠의 그런 우상된 사랑이 너무 많으니까 이 사랑 고픈 줄 모르는 거, 이 사랑 필요한 줄 모르는 거. 이 시대가 가난한 마음이 뭔지를 몰라요. 가난한 자가 천국을 얻는다 했는데 없어요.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없이 만들어요. 뺏어버려요. 하나님이 쓸 사람은. 잘못된 인스턴트가 우리의 배를 채우지만 건강을 앗아가는 것처럼 정말 제대로 된 사랑, 제대로 된 부모는요, 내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아요. 자식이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비켜서지. 비켜서야 돼. 우리 다 비켜서야 돼. 왜 친구한테 왜 그렇게 모든 걸 다 해줘요? 왜 쏠타이 시켜버려요? 여러분, 신천지 접근 방법이 뭔지 알아요? 그 사람의 요구를 다 조사해요. 교회에 들어와가지고 이 사람은 뭘 좋아한다? 남자 좋아한다. 그러면 신천지에 제일 잘생긴 남자를 그 여자한테 붙여요. 여자 좋아한다. 먹을 거 좋아한다. 모든 기호를 다 만족시켜버려서 그 사람의 마음을 쏙 빼고 나서, 그리고 나서 말해줘요. 예수님이 계신데 이만희다. 그러면요, 욕구가 다 충족되어서 그 사람이 말하는 거 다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요, 신천지가 채워줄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 만나기는 못 해줘요. 하나님 만나기는 못 해줘요. 성령님은 못 전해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의 기호로 채워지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님께 갈급한 인생이 돼서 성령 채우는 인생 돼야 돼요. 그럼 아무것도 여러분을 못 뺏어가요. 이미 집에서 모든 기호, 인생 살아나오면서 더 모든 필요. 그리고 맨날 전화, 선생님 얘가 힘들고요. 힘들어야지 하나님 만나지. 왜 힘드는 거 가지고 자꾸 그래요? 힘들도록 내버려 둬야지. 우상전시장 할래요? 지독한 사랑으로 제자리를 둬야 돼요. 십자가는요, 그 사랑을 다 치우지 않아요. 모든 사랑을 제자리 둬요. 하나님 내 사랑의 자리에 자식이나 다른 어떤 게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자녀를 사랑하는 건 죄가 아니에요. 하지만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거는 틀렸어요. 자녀를 사랑하는 건 죄가 아니지만 자녀를 통해서 내가 안정을 느끼고 인생의 의미를 찾고 심지어 구원까지 얻고, 영생의 구원은 못 얻겠죠. 그렇지만 자녀를 통해서 내가 자녀 위해서 더 성장해야지, 내가 야복이 부끄럽지 않게 어느 정도는 맞지만 그 수준 아니에요. 그거 틀렸어요. 내가 너를 위해서 새벽기도 가야지. 내가 자식 앞에 안 부끄러운 부모 돼야지. 그거 틀렸어요. 하나님 그거 기뻐하잖아요. 그거 섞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를 키우는 거지. 하나님 그것도 섞이는 거 싫다 했어요. 십자가는요, 우리에게 자식 뺏는 게 아니라 자식을 진짜 제대로 사랑할 수 있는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우리 제대로 사랑해야 돼요. 가짜로 말고. 이제 말씀 마쳤어요. 너무 많죠. 십자가 이전에는요, 사랑이 목적이 돼요. 사랑이 정체성이 돼요. 사랑이 나를 지탱해줘요. 그래서 사랑이 집착이 되고 통제가 되고 강요가 돼요. 내가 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렇게 돼요. 하지만 우리의 사랑이, 자녀를 향한 사랑이 십자가로 하나님처럼 우리의 사랑이 승화되면요, 하나님이 목적이 돼요. 사랑은 도구가 돼요. 사랑은 순종의 방식이 돼요. 사랑하지만 붙잡지 않고, 사랑하지만 소유하지 않고, 사랑하지만 내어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달라시는데 안 된다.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어떻게 선교사를 되고 네가 어떻게 그렇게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밀알되는 사랑이 되는 거예요. 붙잡는 사랑은요, 불안해서 출발한 사랑, 잃을까 봐 두렵고 걱정되고, 그러니까 교회도 못 맡기고 어떤 사람한테도 못 맡기고, 그게 붙잡는 사랑이에요. 그래 키워가 어떡할 거예요? 겉으로는 헌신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요, 내가 불안해서, 내가 못 맡겨서 나를 위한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은요, 내어주는 사랑이에요. 하나님 신뢰하기 때문에. 내 자식 아니잖아요. 하나님 키워주면 더 잘 키워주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갈대상자에 띄워 보냈잖아요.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이 집착에서 안 벗어나면 우상 전시장이에요. 다 우상. 하나님 안 써요. 하나님 우상 안 좋아하셔요. 아브라함한테 이삭이요, 우상 될라 했어요. 아브라함도 그거 알았어요. 그러니까 순종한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삭에게 하나님 자리를 아브라함의 마음에 뺏기고 싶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삭 바쳐라 했어요. 하나님 사랑은요, 승화된 사랑이에요. 인간의 사랑이 그 사랑을 배워야 돼요. 인간에 대한 지독한 사랑은요, 더 지독한 십자가 사랑으로만 이길 수 있어요. 내 자녀를 향한 사랑 못 이겨요. 그러나 십자가 사랑을 내가 경험하고 그 십자가 사랑 앞에 나올 때 자식을 우상 안 만들 수 있어요. 하나님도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해야 돼요.
십자가 사랑 통과해서 자녀를 향한 사랑이 진짜 사랑이 됐으면 좋겠어요. 사랑으로 포장한 우상 알아요. 하나님 아셔요. 그렇게 안 되도록 이삭처럼 올려드려야 돼요. 순간순간 그때가 와요. 자녀가 억울하게 당했을 때일 수도 있고 자신의 이론에 부딪힐 때일 수도 있고 각자의 때가 있어요. 십자가 사랑을 깨달아서 대흥교회는 우상 전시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제물 전시장이 되어서 다음 세대를 제물로 드리는 대흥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다 제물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도 1, 3, 5절만 해볼까요?